안녕하세요. 이솔캘리그라피입니다.
제가 예전에 올렸던 영상 중에 댓글로 달팽이를 키우고 있는데 달팽이들의 이름을 몇 개만 캘리그라피로 적어주세요 하는 요청이 있었어요. 그래서 오늘은 그 댓글에 대한 답으로 달팽이들의 이름을 몇 가지 써보려고 합니다.
개인적인 요청이기도 하셨지만 우리가 캘리그라피를 하다 보면 잘 안 써지는 단어들이 있을 거예요. 봄, 꽃, 행복들은 좀 많이 캘리그라피에서 사용되는 단어라 아마 안 보고도 예쁘게 쓰실 수 있을 텐데 가끔 가다가 좀 낯선 단어들이 있죠. 오늘 제가 단어를 써볼 텐데 단어들이 혹시 그렇게 약간 낯설었던 단어들이 있다면 아, 이렇게도 쓸 수 있구나, 이런 포인트로 쓰면 예쁘겠구나 하고 알아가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자, 그러면 달팽이 이름 하나씩 써볼게요. 첫 번째로 쓸 단어는 달이나예요. 꾹 눌렀다가 살짝 곡선으로 써주시고 눌렀다가 꺾는 부분에서 붙들어주세요. 가는 선으로 쭉 올라갔다가 다시 눌러서 좀 두꺼운 선으로 써주시고요. 리자는 기역을 먼저 두껍게 써주고 디귿은 좀 가늘게, 세로선 두껍게 똑같고요. 나도 니은 다에서 눌렀다가 꺾는 부분에서 붙들어주고 두꺼운 선 이렇게 써주시면 됩니다. 자, 이번에는 보니타 한번 써볼게요. 옆에다가 비읍을 쓸 때에는 전 니은을 먼저 쓰거든요. 두껍게 내려왔다가 가는 선 올라가고요. 조금 더 위에서 시작했다가 가는 선으로 힘 빼주고 가로선 약간 삐뚤어지게 눌렀다가 가로선은 들어주시고요. 니은이 또 나왔네요. 눌렀다가 꺾어지는 부분에서 가는 선, 세로선 두껍게 써주시고 타는 약간 두껍게, 그리고 두껍게 가늘게 가로선 추가해 주시고요. 두꺼운 선, 아, 좀 획이 비슷하게 쓰이는 선들이 좀 많았네요. 자, 그 다음에는 다롱이도 한번 써볼게요. 여기도 디귿이 들어가네요. 디귿 연습하기 좋은 단어들이네요. 눌렀다가 생각보다 길지 않아요. 짧게 가고 눌렀다가 쭉 아래 만나 올라가요. 만나러. 이번에는 위에서는 다자를 좀 짧게 썼는데 여기서는 길게 써볼게요. 쭉 천천히. 그리고 아, 여기도 리을이 들어가네요. 굵게. 그리고 아래로는 좀 가늘게. 꺾는 부분에서는 팍팍 직선으로 꺾어주는 게 아니고 약간 곡선을 이용해 주시면 글씨체가 좀 더 부드럽게 표현이 될 거예요. 눌러서 두꺼운 선. 이응은 이렇게 반으로 나뉘어서 쓰셔도 되고 한 번에 쓰셔도 돼요. 이런 식으로 한 번에 쓰셔도 되고요. 이는 두껍게. 이번에는 라일라 한번 써볼게요. 리을이 많네요. 기역 두껍게 써주시고 디귿 가늘게. 이번에 라도 처음부터 길게 한번 써볼게요. 강조 쭉 길게. 일자는 이응은 이렇게 나누어서 쓰셔도 돼요. 동그랗게 안 쓰셔도 되고 약간 이렇게 뾰족하게 했다가 이렇게 닫아주셔도 충분히 이응의 느낌이 잘 나거든요. 일자 세로선 두껍게 써주시고 이번에는 가로로 길게 두껍게. 이때 리을은 너무 아래로 많이 내려오지 않게 좀 생각보다 두 번째 요 디귿은 납작하게 써주시는 게 포인트예요. 자, 이번에 똑같이 리을, 리을이 많이 들어갔어요. 리을 연습하기 좋은 단어인 것 같아요. 굵게 기역 써주시고 디귿은 좀 가늘게, 세로선은 좀 두껍게 이렇게 한번 써봤습니다. 어, 하나 더 써보려고요. 루비 한번 써보려고요. 이 공간도 남았고 예쁠 것 같아서. 자, 루비도 리을이 또 들어가네요. 리을, 디귿, 루는 이렇게 살짝 떼서 쭉 길게 포인트를 한번 줄게요. 비자의 비읍 우리 보니타에서 연습했었죠. 두껍게 내려왔다가 꺾는 부분에서 붙들어서 가늘게 좀 위에서 빼주시고 요렇게. 그리고 루비를 어, 이번에는 요 앞에 우자를 강조를 해줬는데 이번에는 루를 짧게 가고 비자를 길게 한번 써볼게요. 기역 써주시고 디귿, 눌렀다가 짧게, 그리고 B자는 눌렀다가 꺾는 부분에서 들어주고 똑같이 쓰고요. 이만 여기 라에 썼던 것처럼 길게 쭉 대각선으로 내려줄게요. 두 개의 느낌이 좀 다르죠? 강조한 부분에 따라서 어, 둘 다 한번 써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저는 우모음 들어갈 때도 이렇게 강조해서 길게 써주긴 하거든요. 어, 오늘 단어들은 중복되는, 선이 중복되는 것들도 좀 많았고요. 좀 어려울 수 있는 이런 세로선 포인트도 많았고 리을이 좀 많았어요. 리을은 캘리그라피에서 꽃이라고 할 수 있는데 꼭 흘림체가 아니더라도 이런 식으로도 한번 연습을 해보시고요. 긴 선도 연습하실 수 있는 좋은 단어들이었던 것 같아요. 오늘은 스타문팽님께서 댓글로 요청해주신 귀여운 달팽이들의 이름을 한번 써봤어요. 자, 그러면 예쁘게 글씨 연습 한번 해보시고요. 저는 그럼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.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, 구독 꼭 눌러주세요. 감사합니다. 이솔캘리그라피였습니다.